본인 스스로에게는 가끔은 자다가도 깰 수 있는 기억일 수도 있겠죠. 근데 지난번 경기 때 안 좋았던 강점을 오히려 장점으로 1라운드 때 보여줬습니다. 정말 대단하다고 생각이 들거든요. 엄청난 노력이 있었을 것 같습니다. 그 노력에 대해서 한번 자신의 마음 속 시원하게 얘기해 줄 수 있나요? 듣고 싶습니다.
후배 팀혼 선수 뛰게 해주신 선수들 너무 감사하고요. 지영이 형님 계속 운동 도와주시고 매번 감사합니다.
박수 좀 쳐주십시오. 오히려 9라운드 자신의 강점으로 보여주면서 2라운드 때 운영을 적당하게 하는 끝까지 우세를 갖고 갔습니다. 본인이 경기 운영 능력까지 길렀던 순간이었던 것 같고요. 다음은 이제 본인 커리어의 세 번째 경기가 맞겠죠?
예, 맞습니다.
어떤 모습을 좀 더 보여주고 싶나요? 많은 분들께.
타격으로 보여드리겠습니다.
좋습니다. 앞으로 불꽃 타격 보여주길 기대해보면서 홍유민 선수의 활약이었습니다. 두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.
자, 홍유민 선수의 승리자 인터뷰였고요.
GFC.